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NU 뉴스입니다. 자전거와 자동차로 인해 기숙사 앞 도로에선 아찔한 상황이 포착되기도 하는데요. 특히 통행량이 많은 기숙사 앞에 차 없는 도로가 생겼다고 합니다. 배지우 기자입니다.
기숙사 주변으로 올라오던 자동차가 갑자기 멈춰섭니다. 이는 차 없는 도로 때문입니다. 이곳은 경사가 지고 자동차와 자전거 도로의 구분이 없다 보니 위험할 수 있습니다.
편의점에 가기 위한 트럭들이 한 번씩 또 오고 하는데 한 번씩 아찔아찔할 때가 많죠. 그런 것을 목격하다가 제가 좀 이렇게 생활관이 공동생활구역으로서 안전을 좀 유지하는 것이 최우선이지 않나 이런 생각에서 이 정책을 시행했고.
차 없는 도로의 방지석은 일정 시간 열리는 후문의 방지석과 달리 기숙사 입퇴실 시기와 같은 일정 기간에만 방지석이 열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차 없는 도로의 조성과 함께 학생생활관은 차 없는 도로의 일부를 활용하여 자전거 거치대와 CCTV를 추가적으로 설치할 것을 밝혔습니다. 차 없는 도로의 자전거들은 현재 제한된 CCTV로 인해 한 공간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자전거를 분산시켜 새로운 자전거 거치 공간을 마련하기 위함입니다.
예, 차 없는 도로가 생기기 전에는 좀 다니기 위험하고 그랬는데 이번에 생기고 나서 다니기 훨씬 안전해진 것 같아요. 예.
하지만 차 없는 도로의 조성에 따라 기존에 다니던 차들이 다른 도로를 이용하게 되면서 사각지대의 자동차와 자전거로 인한 안전이 우려됩니다. 학생들을 위해 조성된 차 없는 도로, 과연 안전한 길이 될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GNU 뉴스 배지우입니다.
학교에 다니다 보면 종종 노후된 시설들을 본 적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학교 측은 오래된 건물의 개선보단 새로운 건물의 신축에만 관심을 두는 모습입니다. 조은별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교양동에서 자주 수업을 듣는 이유리 씨. 쉬는 시간, 화장실에서 손을 씻기 위해 따뜻한 물을 틀어보지만 나오는 건 차가운 물뿐입니다.
교양동에서 화장실을 자주 이용하는데 차가운 물만 나와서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는데 빨리 따뜻한 물이 나와서 편하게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서점과 인재개발원이 위치해 있는 학생회관, 부서진 계단, 구멍 뚫린 판넬과 같이 건물 곳곳에 낙후된 시설들이 눈에 띕니다. 학생들이 자주 이용하는 건물임에도 관리가 제대로 돼 있지 않습니다.
최근 5년 동안 완공된 건물은 총 6개로 신축 건물의 수는 점차 늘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교내 낙후된 시설은 크게 바뀐 것이 없어 학생들은 여전히 시설 이용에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새로운 건물을 짓는 건 좋은데 오래된 건물들이 노후화 상태로 계속 방치되어 있고 사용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으니까 보수 공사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적절한 대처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에 시설과에선 학교 부지는 넓지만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건물이 부족해 건물의 수를 늘리는 것이라 말했습니다. 또한 경상대의 올해 건축비는 총 6억, 이는 타 국립대인 경북대가 96억, 충북대가 60억인 것에 비해 적은 예산이라 보수공사가 더디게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입장입니다.
보수공사 더딘 이유는 우리 예산 자체가 부족해가지고 그 긴급 상황부터 처리하다 보니까 소규모 공사는 좀 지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학생들이 자주 이용하는 교내 건물들. 새로운 건물이 늘어나는 만큼 기존 건물의 상태도 더 나아지길 바랍니다. GNU 뉴스 조은별입니다.
횡단보도의 신호가 초록불인데도 맘 편히 건너지 못했던 경험 있으신가요? 학교를 드나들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지나야 하는 큰 도로에서 보행자들은 위협받고 있습니다. 최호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상대학교 학생들의 등교가 한창인 오전 시각, 우리 대학 정문과 남문 사이에 위치한 횡단보도는 대학 정문의 횡단보도와는 다르게 휑하기만 합니다.
자취방이 이 근처인데 농대로 수업을 들으러 가는 길엔 이쪽 횡단보도가 더 편하지만 차량들이 빨리 지나간 탓에 정문 쪽 횡단보도를 이용하곤 합니다.
진주경찰서는 교통불편 신고 접수를 통해 정문과 남문 사이 횡단보도에 보조신호등을 설치하는 등 교통방책을 마련했습니다. 하지만 교통방책이 마련된 것과는 상관없이 서행하지 않고 오는 차량들로 여전히 보행자들에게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정문과 남문 사이 횡단보도뿐만 아닙니다. 학생들이 많이 이용하는 우리 대학 후문 정류장 근처 횡단보도입니다. 보행자 신호임에도 불구하고 횡단보도를 가로지르는 차량, 보행자 신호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출발하는 차량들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교통안전법 제7조에 따르면 차량 운전자들은 보행자에게 위험과 피해를 주지 않도록 안전하게 운전하여야 한다라고 명시돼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 운전자들은 단속을 안 한다는 이유로 보행자 보호의 의무를 불이행하고 있습니다.
진주경찰서의 진주시 교통사고 발생 자료에 따르면 보행자 보호의 의무를 불이행하여 발생한 사고가 2013년에서 2년간 30건 증가했습니다.
보행자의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단속 카메라 설치, 횡단보도 설치 등 많은 방법이 있겠으나 다수의 보행자 교통사고 발생 지역의 취약점을 분석하여 원인에 따른 다양한 방법으로 보행자 교통사고를 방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운전자는 속도를 줄여 보행자의 안전에 유의하고 보행자는 도로교통법을 준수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도로에서의 안전, 보행자의 주의도 중요하지만 차량의 주의가 더욱 필요해 보입니다. GNU 뉴스 최유진입니다.
여러분은 키덜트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키덜트는 어린이를 뜻하는 kid와 어른을 의미하는 adult의 합성어입니다. 키덜트 문화의 영향으로 대학가의 인형 뽑기가 유행이라고 하는데요. 김다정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이곳은 학교 정문에 위치한 한 인형 뽑기 방입니다. 가게에는 인형 뽑기에 열중하는 학생들로 북적입니다. 한 가게에 작게는 5대에서 많게는 20대까지 인형 뽑기 기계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계 속 인형들은 캐릭터의 종류와 그 크기가 다양합니다. 최근 학교 주변에 새로 생긴 인형 뽑기 방은 정문 3곳과 후문 1곳, 총 4곳입니다.
일주일에는 보통 2번 정도예요. 아마도 뽑을 때까지 한 5만 원 정도? 처음에는 그냥 심심해서 한번 해봤는데 이게 모으고 모으고 다 보니까 이제 뭔가 중독 비슷한 것.
한 번에 300원부터 1,000원까지 저렴해 보이지만 금세 많은 돈을 인형 뽑기에 사용하기 쉽습니다. 인형 뽑기 방은 유동인구가 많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비교적 적은 돈으로 짧은 시간 안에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더불어 인형 뽑기가 인기인 데는 SNS의 영향이 큽니다. SNS에는 인형 뽑는 영상을 게시하거나 인형 뽑기를 잘하는 남자친구가 멋있다는 등의 인형 뽑기를 부추기는 글들이 가득합니다.
재학생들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의 청년들이 아주 활발하게 활용하는 SNS가 큰 역할을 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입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인형을 뽑는 걸 사진으로 보내고 뽑아서 어떤 캐릭터를 뽑으면 뭐 친구들한테 자랑을 하고 자랑했던 게 다시 친구들이 보면서 추천을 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계속되는 불황 속에 인형을 뽑는다는 단순한 행위가 학업과 취업 준비에 지친 대학생들에게 동심으로 돌아간 듯한 기분을 주고 있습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해주고 있는 인형 뽑기방. 새로운 놀이 공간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GNU 뉴스 김다정입니다.
혹시 요즘 들어 생활비가 오르진 않으셨나요? 우리가 몰랐던 혹은 다른 뉴스에 가려졌던 경제 소식, 페이크 뉴스로 준비해봤습니다.
녹엽이 무성한 계절을 지나 날씨가 쌀쌀해지자 학생들의 지갑에 검은 그림자가 드리웁니다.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진 날씨에 보일러를 켰지만 맘 놓고 떼기가 어렵기 때문입니다.
보일러, 보일러. 아, 어떻게 해요? 아이고, 따봉, 삼따봉.
이번 11월부터 인상된 가스비는 우리 학생들의 지갑을 더욱 가볍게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쓰려나.
서울시를 기준으로 6.1% 인상된 가스요금은 한 달에 3만원 지출하는 가구가 똑같이 사용 시 32,000원 정도를 지출하게 되는 셈입니다. 2,000원은 개똥이다 라는 생각은 절대 금물입니다. 2,000원엔 맥주가 한 캔, 핫바가 2개, 조촐한 혼술 안주 격입니다.
라면에 소주까지.
학생들의 주머니 사정을 가만두지 않는 것은 공공요금뿐만이 아닙니다. 생필품 인상이 도미노처럼 이뤄지고 있으며 작년 소주와 탄산음료 값이 오른 여파가 가시지 않은 채 삼겹살, 라면, 맥주 등의 일명 장바구니 물가 또한 우리의 한숨에 한몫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옆을 채워주는 건 맥주뿐. 장바구니에서 마지막까지 지킨 전우애로 서로를 위로합니다.
저 박근혜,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를 결코 잊지 않고.
공공요금, 물가, 필요하면 올려야 합니다. 하지만 정부는 노력을 했을까요? 묵묵히 인상하는 정부보다 국민 여러분, 저희 많은 노력했지만 그래도 조금 올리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노력과 실천이 보이는 정부를 우리 학생들의 빈지갑이 응원합니다. GBS 데스크 장영규입니다.
다음은 GNU 뉴스 주요 단신입니다. 국립경상대학교는 고교대학 연계 프로그램 활성화로 우수 인재를 유치하기 위해 12월 22일 경상대 교양학관 등지에서 2016년 제2차 오픈캠퍼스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전공체험 프로그램, 전공특강, 모의 심층 면접 등으로 구성돼 경남, 부산, 울산 등 고등학교 1, 2학년 2,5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 공과대학 서정세 학장은 12월 15일 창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2016년 경남 신재생에너지 산업교류회 정기총회에서 신재생에너지 산업 활성화에 기여한 공로로 경상남도 도지사상을 수상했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 사범대학 윤리교육과 손병욱 교수가 제9대 한국윤리교육학회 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손병욱 교수는 지난해 12월 부산 경성대에서 개최된 한국윤리교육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차기 회장으로 선출돼 2017년 1월 1일부터 2년 동안 학회를 대표하게 됩니다. 국립경상대학교 사회과학대학 사회학과 강수택 교수는 연대의 억압과 시장화를 넘어 한국사회 연대 영역의 구조 변화를 펴냈습니다. 강수택 교수는 이 책에서 2016년 11월 시민항쟁에서 나타난 촛불 집회로 표현되는 촛불연대의 의미를 희생과 소망의 연대, 참여와 나눔의 연대, 안정과 지속의 연대, 개방적이고 자유롭고 평등한 시민연대 등으로 표현했습니다. 국립경상대학교는 교육부와 한국과학창의재단이 주관하는 2016년 제5회 대한민국 교육기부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경상대는 2013년 제2회 대한민국 교육기부 대상 수상, 2014년 교육기부 우수기관 인증에 이어 세 번째 교육기부 대상을 수상함으로써 국내 최고 수준의 교육기부 기관으로 인정받게 됐습니다. 여러분은 동짓날이 되면 왜 팥죽을 먹는지 알고 계신가요? 그 이유는 신라시대의 설화인 처용에서 비롯된 것인데요. 이번 창작과 문화에선 현대판으로 각색한 처용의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평화롭던 어느 날 왕은 신하들을 이끌고 바닷가로 나들이를 떠났어요. 평소처럼 춤과 노래를 즐기며 시간을 보낼 때 갑자기 구름이 몰려들고 안개가 자욱하게 깔렸어요. 신하는 동해를 지키는 수호신인 용을 위해 좋은 일을 하면 된다고 왕에게 말하자 곰곰이 생각하던 왕은 용을 위해 절을 짓기로 했어요. 그 모습에 감동받은 용은 왕에게 자신의 아들인 처용을 선물로 주었어요. 처용은 어떤 어려운 일도 척척 해내는 만능맨이었어요. 처용은 고속승진을 하게 되고 아름다운 여성과 결혼도 하게 되었어요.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하던 처용은 자신의 아내를 볼 때마다 파처럼 얼굴이 붉어졌어요. 그런 처용의 모습을 보며 사람들은 스마트폰으로 처용의 사진을 찍었어요. 유난히 밤이 길던 추운 겨울날이었어요. 처용은 사람의 모습으로 변장한 역신과 자신의 아내가 바람피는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처용은 슬퍼하며 마당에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췄어요. 그런 처용의 인품에서 부끄러움을 느낀 역신은 싹싹 빌며 처용의 모습이 있는 곳은 나타나지 않겠다고 약속했어요.
그 후로 사람들은 처용의 얼굴을 자신의 SNS에 올리고 대문에 사진을 붙여 역신이 들어오지 못하게 했어요. 그 후로 역병이 많이 돌던 추운 겨울날에는 역신을 막아준 처용의 붉은 얼굴색을 닮은 팥죽을 먹었다고 해요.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팥죽을 먹는 이유라고 합니다.
한 학기가 마무리되면서 다사다난했던 2016년도 저물어갑니다. 2017년에는 GNU뉴스가 좋은 소식만을 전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